안녕하세요. 수학 6학년 1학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 6, 7쪽에 있는 수학은 내 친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주사 위에 전개도를 완성하고 비어있는 면에 간단한 행동을 써봅시다. 완성한 전개도로 주사위를 만들어 봅시다. 그림을 살펴보면 준기가 그린 주사위의 전개도의 모습과 연수가 그린 주사위의 전개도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준기처럼 만들지 연수처럼 만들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준비물 1을 이용해서 주사위를 만들어 보도록 해봅시다.
주사위를 완성하였다면 문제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해봐요. 두 번째 문제. 1에서 만든 주사위를 사용하여 말판 놀이를 해봅시다. 인원 2명, 준비물 주사위, 말. 놀이 방법 1. 주사위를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2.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만큼 말을 이동한 다음 그 자리에 있는 문제를 풉니다. 문제를 풀지 못하면 이동하기 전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3. 주사위를 던져 주사위에 쓰인 행동이 나오면 그 행동을 하고 다시 주사위를 던집니다. 4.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깁니다. 먼저 주사위를 사용하여 말판놀이를 해보고 말판놀이의 답을 맞춰보도록 해보세요. 자, 그럼 수학 7쪽에 말판놀이 답을 맞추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출발과 도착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출발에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3분의 1 곱하기 4는 3분의 1이 4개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분의 4. 0.2 곱하기 4는 0.2가 4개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0.8. 말판놀이를 하다가 이 부분에 말판이 놓이게 되면 다시 출발로 돌아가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 볼게요. 0.3 곱하기 3은 네, 0.3이 3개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0.9. 1.6 곱하기 4는 1.6이 4개나 있는 거네요. 자, 계산하기 어렵다면 다른 종이를 옆에다 놓고 1.6 곱하기 4는 1.6이 4개가 있는 거죠? 자, 구구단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도록 해봐요. 6, 4, 24, 4, 1은 4. 그래서 64가 되는데 점의 위치가 그대로 내려와서 6.4가 되네요. 0.4. 자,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4.32 곱하기 5, 4.32 곱하기 5. 자, 기억을 잘 떠올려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해보세요. 이미 여러분이 배웠어요. 하나씩 해볼게요. 5, 2, 10, 5, 3, 15, 5, 4, 20. 점의 위치 그대로 내려와서 21.6, 그리고 0은 생략이 되네요. 그래서 답은 21.6. 자, 그 다음 문제. 8 곱하기 4분의 3. 8 곱하기 4분의 3. 여기서는 4, 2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2와 3을 곱해주면 답이 완성이 되네요. 그래서 답은 6. 그 다음 문제. 자, 3 곱하기 5분의 1이네요. 얘는 분수로 그대로 나타내주면 되겠어요. 5분의 3. 2 곱하기 0.5네요. 2 곱하기 0.5는 2 곱하기 2분의 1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 0.5라는 게 10분의 5죠. 그래서 10분의 5를 2분의 1로 바꿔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1. 답은 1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분수와 분수를 곱하는 문제네요. 5분의 1과 4분의 1을 곱하면 5, 4, 20. 분모의 자리에 20, 분자의 자리에 1이 오네요. 자, 이어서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0.12 곱하기 0.4. 자, 이런 경우에는 소수 둘째 자리, 소수 첫째 자리 계산하기가 어려워 보이죠? 하나, 둘, 셋. 자, 소수점의 위치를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4, 2, 8. 4, 1은 4. 0.0. 자, 이렇게 해서 0.12 곱하기 0.4는 0.048이 되네요. 자, 그 다음 문제. 종이를 이렇게 선생님처럼 재활용해도 괜찮습니다. 5분의 4 곱하기 4분의 1이네요. 그러면 5분의 1.
그 다음 문제 1.3 곱하기 2.2. 자, 아우, 구구단이 헷갈리는 경우에는 구구단 공부를 조금 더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3, 2, 6, 2, 1은 2, 3, 2, 6, 2, 1은 2. 그래서 6, 8, 2. 소수점의 자리가 하나, 둘. 그래서 하나, 둘. 여기에 점이 찍히네요. 2.86. 자, 그 다음 문제. 3분의 2와 6분의 5를 곱해주라는 문제네요. 여기서는 바로 해볼게요. 3, 1. 이렇게 바뀔 수가 있고요. 3, 3, 9. 9, 5, 1은 5. 그래서 9분의 5가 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분수를 3개나 곱하라고 되어 있어요. 위에 분자는 다 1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분자의 자리엔 1, 분모의 자리엔 3, 2, 6, 6, 4, 24, 24. 그래서 답은 24분의 1. 그 다음 문제 1.4 곱하기 4는 4, 4, 16, 4, 1은 4. 5.6이 되네요. 드디어 마지막 문제예요. 선생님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푸느냐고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여러분은 주사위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생님처럼 많이 풀진 않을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이렇게 지나간 자리에 있는 문제들 답이 맞는지만 확인해 줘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7.4 곱하기 2네요. 4, 2, 8, 7, 2, 14. 소수점 한 자리만 이렇게 맞게 첫째 자리에 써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14.8. 자, 여기까지 잘 풀어보았나요? 선생님이 푼 이 방법대로 풀어도 되고요. 여러분이 생각해서 다른 방법대로 풀어도 괜찮습니다. 답이 잘 맞는지 확인해보고 수업을 마무리해보도록 해보세요.